예, 안녕하십니까. 현덕경영연구소장 임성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뇌에 회로가 있거든요. 이제 우리의 그 정보가 뇌에 인식되어서 감정과 결정을 하게 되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1930년대에 의사였던 파페츠라는 사람이 이제 발견했다, 연구했다라고 해서 파페츠 회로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또 오늘은 이것과 우리가 이제 불교적인 이제 그 12연기 중에서도 이제 접촉해가지고 느낌이 있고, 그 느낌에서 좋다 나쁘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그 좋은 것은 붙잡고 싫은 것은 밀어내고 라는 식의 이제 이 감정과 의사결정의 프로세스가 12연기 안에 있잖아요. 그럼 이것과 파페츠 회로, 뇌의 의사결정 과정, 정보 처리 과정은 매우 유사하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또 우리 이제 인간의 사람을 명색 혹은 오온이라고 불교에서는 얘기하는데, 이때 오온은 몸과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색이 몸이고 수상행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정신과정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또 이제 순서별로 보면 색, 수상행식이라고 하는 어떤 인지 과정의 어떤 프로세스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함께 놓고 보면, 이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12연기라든지 오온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우리에게 현실감 있게 이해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의 본질이 결국은 인식의 문제다. 감정과 인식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런 얘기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파페츠 회로와 12연기 오온에 관하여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12연기 오온 이런 건 들어는 봤어요. 그리고 파페츠 회로라고 하는 얘기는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든 이것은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을 이제 그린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12연기에서 우리가 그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 그리고 오온이라고 하는 우리의 그 인간을 정보 처리 프로세스로 설명하는 과정과 유사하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12연기를 한 중간에 5개를 잘라내서 이제 명색, 육입 다음에 촉이 오지 않습니까? 이게 접촉한다는 것이죠. 외부와 접촉을 하면 반드시 이제 느낌이 생긴다.
그리고 이 느낌은 좋다 나쁘다, 좀 생리적인 느낌이 더 크겠죠. 그리고 이제 그게 여기 마음 심자가 들어간 애가 나오는 거죠. 이때 애는 꼭 좋은 것만 아니고 좋다 싫다라고 하는 심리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우리는 뭔가를 취하게 되죠. 좋은 것은 마음에 붙잡고 싫은 것은 밀어내고 싫다는 기억은 붙잡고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감정의 어떤 방향을 딱 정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의 결과가 나타나죠. 예, 이게 유입니다. 그래서 촉, 수, 애, 취, 유라고 하는 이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인식 과정, 우리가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과 똑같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오온하고도 비슷합니다. 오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촉은 색에 해당하겠죠. 어떤 외부에 뭐가 있어서 또는 상황이 있어서 뭐 발생하면, 그 다음에 이제 수는 똑같은 글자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이제 느끼는 것이죠. 접촉해서 그 색과 부딪혀서 느끼는 것이죠. 느끼게 되면 이건 이제 심리적 과정으로 전환돼야 되니까 여기 또 마음 심자가 들어가네요. 뭡니까? 상상하는 것이죠. 시뮬레이션 하는 것이고, 과거의 기억을 불러오고 현재의 자기 가치관과 맞추고, 그리고 미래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연결시켜 보면 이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매우 상상을 전개시키게 됩니다. 사실은 이 상자가 파페츠 회로의 핵심이죠. 그리고 이제 어떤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감정적인 정향, 감정적인 방향이 서게 됩니다. 이게 행위죠. 이때 행하다라는 얘기는 의도하다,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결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무심코 하는 게 아닙니다. 검토해보고 나서 나는 이래야 되겠어 라고 결정하는 것, 그걸 행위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면 그 행은 이제 뇌 전체에 혹은 우리 몸 전체에 그걸 실행시켜야 되니까 그것은 결정문이 되고 기억이 되고 이제 의식 수준이 되는 겁니다. 이게 식입니다. 그래서 색, 수, 상, 행, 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 정신, 육체와 물질 외부 상황, 그리고 그것에 대한 지각, 감각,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정신적 처리 과정, 생각, 사고, 그리고 의사결정 과정, 그리고 그 집행과 기억이라고 하는 이 다섯 가지 단계가 촉, 수, 애, 취, 유라고 하는 12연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불교는 똑같은 패러다임의 거의 무한한 변주곡이라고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이제는 파페츠 회로, 뇌회로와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를 연구하면 어느 특정한 부분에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전기적 그 뉴런의 전기적 화학적 연결망의 뭐라 그럴까, 오케스트라 같은 어떤 그런 협응적 합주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마음이다. 그 마음에는 감정도 있고 이성도 있겠죠. 그렇게밖에 결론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어느 특정 부분에서 무엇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피상적인 것이죠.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복잡한 회로와 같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이 촉이나 색은 다 자극이 정보가 되는 거잖아요. 외부의 자극이. 그렇게 해서 뇌에서는 외부의 자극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그 뇌간의 망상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망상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망처럼 되어 있다는 것인데, 그걸 걸러줍니다. 자극을 여과해서 필요한 자극만 시상으로 올려보냅니다. 근데 이제 이 자극 여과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선택적 주의를 이미 그때부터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 매초에 뭐 수천만 개의 정보 자극을 받는데 그 중에서 처리할 수 있는 것은 몇십 개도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선택적으로 우리는 다 처리를 하는 것입니다. 엄마라면 시끄러운 카페 안에서도 자기 아기가 주문하고 있는데 의자에 앉아있는 자기 아기의 울음소리를 바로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선택적 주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망상체에서 시상으로 가면 이 이제 자극 정보는 시상에서 sensory cortex라고 하는 감각 피질로 이제 대뇌 감각 피질로 올라갑니다. 그럼 대뇌 감각 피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보는 거, 듣는 거, 그 다음에 이 감각하는 거, 피부 감각 이런 것들이 연합 영역이 있습니다. 그런 개별 정보들이 막 모여서 후두엽, 측두엽, 두정엽에 각각 이렇게 정보들이 쌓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들이 또 연합을 합니다. 그래서 다중연합이라고 합니다. 다중연합이 되면 그때 비로소 이 색깔과 이 냄새와 그리고 이 촉감과 뭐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씹었을 때 나는 소리와 맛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아, 이것은 사과다. 아, 이것은 바나나가 아니고 사과다 라고 하는 판정을, 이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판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범주화라고 하는데, 그건 최초로 그 기억을 코딩하는, 최초 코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언어로 되는 것이죠. 이것은 사과다. 그런데 지금 이 사과가, 사과라고 하는 것을 감지를 하죠. 근데 이제 그 사과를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나에게 건네준, 그분이 나에게 건네준 이 사과가 뭐냐라고 하는 이제 의미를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과라고 하는 것이 정보가 지각되자마자 우리는 뇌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바로 해마로 이 정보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해마로 보내진 정보에서 파페츠 회로가 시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파페츠 회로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하고 똑같습니다. 정보 처리 과정입니다. 의사결정 과정이고요. 그래서 이 파페츠 회로에서 사과네가 아니라 이 사과는 뭘 의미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럴 때에 파페츠 회로가 가동하는 조건은 세 개입니다. 하나는 이게 죽고 사는 문제인가? 아니면 막 굉장한 폭발음이 나다든지 굉장히 강렬한 정도의 자극인가? 놀라운. 그리고 또 하나는 감동적인 것. 저는 이제 뭐 중학교 때 들었던 그 음악, 뭐 영화 이런 것들 기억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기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페츠 회로라고 하는 것은 놀라움, 감동, 그 다음에 목숨이 달린 중요함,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진짜로 중요한 것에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마로 보냅니다. 이 해마라고 하는 것은 학습과 기억의 관문이거든요. 이 언어 그 코딩된 그 언어도 이 해마를 통과하지 않으면 회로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파페츠 회로에서 제일 먼저 해마로 보냅니다. 근데 해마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를 알려주거든요. 그 상황을 여러 가지를 이제 해마가 분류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마가 그런 상황을 분류하기 위해서 단순히 기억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해마에서 이 정보는 또다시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시상하부, 이 본능적인 욕구와 관련된 것이냐, 편도체, 이 위험한 것이냐, 그리고 측좌핵, 그러니까 이 쾌락과 중독, 동기유발과 보상을 말하는 이 측좌핵, 재밌는 것이냐, 즐거운 것이냐, 쾌락적인 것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시상으로 돌려서 이 사과라고 하는 그 사과로 추정되는 이 정보가 맞느냐 계속 돌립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뇌간, 변연계, 대뇌피질까지 계속 정보를 돌리면서 구글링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파페츠 회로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게 돌아가면 이제는 감을 잡아야 되겠죠. 이게 대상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페츠 회로를 돌린다는 것이 이제 상의 영역이고 애의 영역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거는 이렇게 된 거고 저렇게 된 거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나의 필요와 욕망과 이런 것들을 막 섞어서 이제 시뮬레이션하고 리허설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돌면 이 대상회라는 게 있는데, 이제 과학자들이 볼 때는 이게 전두엽이 생기기 전에 사실상 전두엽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봅니다. 그 뭐냐면 충동을 조절하고 정서적 방향을 정하고 뭐 이런 것이니까 약간 세미 전두엽적인 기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상회에서 이제 행 또는 취사 선택을 어느 정도는 하는 거죠. 막 이 정도 방향인 것 같다 라고 하는 이제 정향을, 정서적인 정향을 잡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이런 회로는 돌면서 또 이제 그 대뇌피질의 여러 가지 시각, 청각, 체감각, 그 다음에 여기 시상하부, 망상체, 시상까지 계속 이제 돌려서 마지막에 보고서를 이제 어디로 보내느냐? 우리가 잘 아는 전두엽으로 보냅니다. 전두연합령. 여긴 CEO 자리죠. 그래서 계획하고 창조하고 절제하고 미래를 위해서 참고 무엇보다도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죠. 그리고 이 의사결정이 실제로는 이제 동기유발과 보상의 그 중추인 측좌핵이나 이런 데 이제 선조체 시리즈로 쭉 내려보내는데, 이것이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집행 과정입니다. 집행 과정에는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가지고 이제 하는 것이죠. 어쨌든 의사결정이 되기 전까지는 먼저 중요한 것은 행이 있어야 된다, 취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적으로 방향이 서야 의사결정이 된다. 이게 이제 뇌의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에 똑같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색, 수, 상, 행, 식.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이죠. 이 상에 기억도 끌려 올라오고요. 내가 싫어하는 거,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것도 올라오고요. 내가 좋아하는 것도 올라오고요. 그리고 나의 본능적인 욕구도 올라오고요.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인간의 과거, 현재, 미래가 이 파페츠 회로를 통해서 이 프로세스에서 계속 이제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한다라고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의 감정이 생겨나는 과정이다. 그것도 순식간에 생겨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면 대상회로, 대상회에서 종합적으로 전두연합령으로 가서 우리는 의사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2500년 전에 뭐 부처님이 뇌회로를 들여다봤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부처님의 기본적인 생각은 뭐냐면 욕망을 누르라든지 뭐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든지 이런 차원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물을 어떻게 인식하고 그 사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감정을 가지고 어떤 의지를 가지고 의사결정해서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 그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자기만의 경향성을 만들어내고 그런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문제를 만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오늘날 밝혀진 뇌의 회로, 뇌에서 각각의 영역들이 어떻게 프로세싱 되는지 하고 매우 유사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불교를 너무 한자라든지 또는 2500년 전에 그 옛날 이야기로만 생각하면 너무 우리의 그 현실 감각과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배우고 학습할 수 있는 시대니까 이렇게 갖다 붙여보는 겁니다. 그래서 12연기의 촉, 수, 애, 취, 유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오온의 색수상 행식은 절차적으로 보면 우리의 인식 과정이거든요. 그것은 뇌과학에서 말하는 파페츠 회로하고 매우 유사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니까 이것은 12연기나 오온이나 초기 불교에서 말하는 핵심적인 이론들은 뇌과학에서 이야기하는 파페츠회로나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인지과정론과 매우 유사하다. 그래서 불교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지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러니까 인식, 우리들의 인식의 문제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12연기와 오온과 파페츠 회로를 인지과정론이라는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